W A S D. 진공팩은 물건에 빠져서 진공 저장소에 저장할 수 있습니다. 플로트 마크에 가서 돈으로 바꾸세요. 돈을 버는 게 목적이겠지? 아, 저게 엄청 많아. 쭉. 어, 파랑이 생겼다. 안녕, 얘들아.
보고 슬라임 넣을 생각했지.
어! 애들이 나간다? 원래? 잠깐, 잠깐만. 어, 어, 어. 어, 애들이 이상하다? 어! 귀여운데, 이상한데? 야, 이거 이종교배도 되는 거였어? 아, <laughs> 너무 커. 어, 뾰족, 뾰족하다. 어, 얘네 뭐해? 뭐야. 내 앞에서 연애질을 해? 이게 뭐냐? 귀여워, 뭔가. 짠. 죽어버리렴. 야, 빨간 애 다 죽이고 그냥 돌멩이 슬라임 넣을까? 죽어버리렴. 음, 귀여워. 어? 얘 왜? 아, 나 기... <laughs> 어, 아싸. 돈. 길 가다 돈 줌. 헉, 왕크다. 헉. 넌 뭐야? 완전 커. 이거 드실래요? 어. 데려가면 안 되겠지?
어. <laughs> 병아리 많이 집어가서 수탉이 될 가능성을 찾아보자. 병아링을 엄청 들어가자. 제 발음이 안 좋은 게 아니야. 진짜 이름이 병아링. 병아링. 고기 하나. 근데 좀 그렇다. 너무, 너무 닭을 생닭으로 먹이는 것 같아. 너무 불쌍해. 그죠? 좀 불쌍한 것 같아요. 닭들은 너무 이용당하고 있어. 고기 하나. 아, 돼지. 애들이 뭐라 해야 될까? 애들이 아까 성교육을 못 받은 것 같아. 아, 좀 보고! 좀 보고 해라, 보고. 씨. 완전 다른 종이구만. 승난해. <laughs> 좀 보고 해야지. <laughs> 아니, 수탉이 한 마리가 없어 버리네. 너무 불편. 야, 이거 다 가져가지고 아까 개 줘야겠다. 죄송한데 저는 슬라임을 마음으로 사랑하기 때문에 돈 안 된다고 버리고 그러지 않습니다. 어! 와, 레전드. 너무 많은데? 왜 이렇게 됐지? 오, 아이고. 죽어, 죽어, 죽어버려. 됐나? 얘도 싹이 노래. 죽어버려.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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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잠깐만. 헉, 너네 뭐해. 아, 진짜. 어. 와! 뭐야? 오. 행복해라. 아까 그 동굴 안쪽이 거기가 약간 모험심을 자극하게 생겼다고 해야 되나? 그죠? 너무 기대돼. 엄청난 게 있겠지? 이끼수. 오, 여기 가도 되나?
헉. 와, 이거 뭐임? 폭발 플루트? 데려갈까? 오오. 아, <laughs> 막 터진다. 개웃겨. <laughs> 뭐야, 터지고 나면 이상한 애가 되네. 잠깐만. 아니, 근데 벽을 높여 써야 되는구나. 아씨, 다 갖다 버려야겠다. 야, 분홍 슬라임, 꿀 슬라임으로 갈자. <laughs> 솔직히 이 게임에서 제일 즐거운 부분이 이거야. 애들 버릴 때. 슬라임의 마음으로 사랑하기 때문에. 아, 아, 좋아. 어? 지금이야. 어딨어? 서블 기야. 빠샤, 빠샤, 빠샤. 아. 빠샤, 빠샤, 빠샤. 빠샤, 빠샤. 엄청 쉽네. 아까 그게 완전 노가다였네. <laughs> 아니, 그거 번식하는 거 쳐다보는 건 사람의 본능이라 어쩔 수 없어. 귀여워. 더 먹어. 더 먹어. 저긴 난리 났다. 아, <laughs> 여기는, 여기는 이렇게 행복한데 저기는 완전 지옥이구먼. <laughs> 저기 이렇게 지옥이야. <laughs> 얘네 하나 더 만든 다음에, 잠깐만. 요거를 없애고 닭 우리로 만드는 게 어떨까? 수컷 늙기도 한다고요? 우리 수컷은 엄청 빨리 늙겠다. <laughs> 제가 좀 혹사시켜도 돼? 성비가 안 맞아가지고. <laughs> 바로, 바로 컷인데? 와, 이럴 수가. 잠깐만. 와, 닭 늘어났다. 오, 대박. 딱 필요한 거였어.
어, 이거 뭐야? 털실공. 어? 나 이거 가져가고 싶다. 안 가져가진다. 내가 친구 데려왔어. 이제 평생 너희들이 여기 갇혀서 계속 보석 생산만 해야 되는 몸이 된 거지. 그 털실이 여기 있었나? 털실이나 집어가지고 집에 가고 싶은데? 애들 들고 노는 거 보고 싶어. 어허, 됐다. 이거 집에 갖고 갔는데 엄청 귀엽겠지? 막 슬라임들이 막 이렇게 물었다 놨다 막 춤추면서 막 엄청 장난 아니겠지? 어? 이렇게까지 고생해서 가져왔는데 막 엄청난 이벤트가 있겠지? 막 털실 보고 막 애들이 하트를 막 날린다거나 뭐 막 그러겠지? 나 믿는다. 화난 게 아니라 그냥 막 엄청 엄청 기대해도 되겠지? 나 지금 좀 벌써 설레려고 해. 어? 아까 거긴데? 가려지면서 하니까 더 모르겠는데요. 어쩜 좋지? 큰일 났다. <laughs> 어, 뭔가 길이 나오는 것 같은데? 응, 아오. 시원. 어디 갔지?